지금 보신 이 큼지막한 버섯은 송이가 발생할 점 그 주변에 이렇게 나옵니다. 솔향이 아주 강하고 만져보면 촉감도 괜찮은 이게 큼지막한 이 버섯은 약용 또는 식용으로 사용하는 다발방패 버섯입니다. 살짝 데친 다음 조금 우려내고 썰어서 숙회로 또 볶음으로 각종 요리에 아주 두루두루 썰 수 있습니다. 특히 회를 썰듯이 썰어 가지고 기름장에 꼭 찍어 드시면 그 씹는 식감이 아삭아삭 참 좋습니다. 산행하시다 상태 좋은 거 보시면 조금 가져와서 데쳐 가지고 한번 참기름장에 찍어서 먹어보면 싱싱한 전복을 갓 썰어 가지고 먹는 맛이나 똑같은 그런 맛이죠. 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큰세상약초TV 구독해 놓으셨다가 정규방송 시청하시면 아주 상세한 내용 나옵니다.